할렐루야. 오늘 드릴 설교의 제목은 한가위와 초막절입니다. 본문은 신명기 16장 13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이제 하루가 지나면 우리 민족의 최대의 명절인 추석 한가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는 한가위와 이스라엘 민족의 최대 명절인 초막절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또 우리에게 한가위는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또 추수감사절은 한가위와 초막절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16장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절기인 초막절을 살펴보고 또 우리 민족의 큰 명절인 한가위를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내일인 월요일 한가위를 우리가 생각만 하더라도 우리는 참 흐뭇한 마음을 가지게 되죠. 우리 속담 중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풍성하고 기쁨이 가득한 명절이 한가위이기 때문입니다. 흩어져 있던 가족들이 모이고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나누며 오랜만에 만난 친인척들과 가족들과 웃음꽃을 피우는 때이기도 합니다. 물론 요즘 세류가 변하여 많은 젊은이들이 이 명절을 싫어하기도 하죠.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이와 같이 비슷한 절기가 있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초막절이죠. 추수를 마치고 모두들 하나님께 감사하며 온 백성이 함께 즐거워하던 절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초막절은 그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또 우리의 한가위와 성경의 초막절은 어떤 공통점과 또 차이점이 있습니까?
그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명절이 하나님 앞에서 더욱 은혜롭고 즐겁고 기쁘고 찬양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초막절의 세 가지 의미를 간단하게 알아보려 합니다. 첫째로 초막절은 추수의 절기였습니다. 본문 13절에 보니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7일 동안 초막절을 지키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한 해 동안 수고하여 거둔 열매를 또 곡물을 그냥 소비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은 근원에 대한 깨우침이요, 근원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가져야 함을 의미하죠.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누리고 있는 건강, 자녀, 직장, 삶의 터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추수할 때, 풍성할 때일수록, 즐거울 때일수록, 기쁠 때일수록 감사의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초막절은 무엇보다 기억의 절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추수를 마친 텅 빈 들판에서 초막절 이레 동안 집을 떠나 나뭇가지를 얼기설기 엮어 만든 임시거처, 곧 초막에서 살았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40년 광야 생활의 고통과 결핍을 반드시 기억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풍요로워지면 제일 먼저 잊어버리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가난하고 어려울 때는 무릎 꿇고 기도하지만 풍족해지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았다라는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제가 목사가 되기 전에 오랫동안 경제학 교수로서 기업체의 컨설팅을 또 강연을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그때 기업체 대표들 가운데 절대 컨설팅이나 강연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부류의 대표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바로 갖은 고생 끝에 자수성가하여 기업을 이룬 대표들은 고집이 워낙 세고 자기만의 방법으로 성공을 하였기 때문에 컨설턴트의 컨설팅도 귀에 들어오지 않고 또 강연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했는 이 방법이 옳습니다. 내가 해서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에 이 방법이 맞고 이 방법으로 성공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다른 방법은 틀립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들은 곧 더 큰 기업으로 성장 발전하지 못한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니 다른 모든 감사함 그리고 주변에서 도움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내 능력으로 내 판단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너무도 위험한 일이죠. 그런 착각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초막절은 유대인들에게 바로 그러한 교만을 경계시키는 절기이기도 하였습니다. 세 번째, 초막절은 나눔의 절기였습니다. 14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와 네 자녀와 <clears throat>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라. <clears throat> 하나님은 공동체의 기쁨을 원하셨습니다. 나누기를 원하셨습니다. 가진 자들만 즐기는 잔치가 아니라 이웃과 사회적 약자까지 포함한 축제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것이 성경 전반에 흐르는 정신입니다. 오늘 단순히 초막절에만 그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 정신은 다시금 1년 동안 또는 평생을 그들이 지켜야 하는 것으로, 그런 세계관으로 굳어져 갔던 것입니다. 오늘날 명절에도 이 정신이 필요합니다. 우리 집은 풍성한데 이웃은 굶주리고 있다면 그게 무슨 명절입니까? 진정한 축제는 함께 나눌 때 완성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사회복지의 정신입니다. 그것이 복지국가의 초석이 되는 것이죠. 우리 민족의 한가위도 추수와 나눔의 명절이죠. 예전에는 집집마다 햅쌀로 빚은 송편을 만들어 이웃과 나누었고 길손에게도 한 끼 대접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풍습입니까? 이 정신이 더 확대되어 간다면 1년 12달 길손과 객과 나그네를 대접하는 정신으로 고착되어지는 것입니다. 경주 최부자의 육훈을 아십니까? 그들의 육훈 중에 하나가 사방 십리에 굶어 죽는 자가 없게 하라였습니다. 그리고 경주 최부자의 대문 앞에는 반드시 쌀통이 있었다고 합니다. 필요한 만큼 하루 굶지 말고 그 쌀독에서 쌀을 꺼내가도 된다라는 것이죠. 동학혁명이 들불처럼 전국을 불태웠을 때 전국의 부자들 중에 오직 경주 최부자 집만 동학혁명의 횃불에 불타지 않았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큰 깨우침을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눔이 전반적으로 퍼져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한가위는 점점 개인화, 축소와 세속화되고 있습니다. 풍성한 음식은 있지만 감사는 사라지고 웃음보다는 그 자리가 갈등의 자리가 됩니다. 부모와 자녀, 형제와 형제 사이에 오히려 다툼이 생기기도 하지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회복해야 할 부분입니다. 한가위가 단순히 먹고 마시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서로 사랑을 나누는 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초막절과 한가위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공통점이 있습니다. 두 명절 다 추수 후에 가족과 공동체가 함께 모여 즐거워하는 절기라는 점입니다. 감사해 하는 절기라는 점이죠. 그러나 차이점도 있습니다. 초막절의 중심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모든 소출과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날이었습니다. 반면 우리의 한가위는 전통적으로 조상제사와 연결되어 신앙적 갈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명절을 맞을 때마다 이날의 진짜 주인은 누구인가를 물어야 합니다. 답은 분명하죠. 우리 명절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드려야 할 대상은 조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이 한가위와 초막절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감사의 마음을 회복하는 절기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감사는 믿음의 시작이자 완성입니다. 감사 없는 풍요는 교만을 낳고 감사 없는 가난은 원망을 낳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풍성하든 부족하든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눔의 절기를 추구하고 살아가십시다. 명절이 되면 외로운 이들이 많습니다. 가정이 불안정한 이웃인 편모, 편부, 조손가정, 병든 이웃, 외국에서 온 이주민들. 이들이 바로 오늘날의 객가 과와 과부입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나그네요. 긴 인생을 볼 때 우리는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나그네요, 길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들과 함께 기뻐하는 공동체가 된다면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셋째, 예배의 정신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즐겁고 풍성한 명절이라도 예배가 빠지면 허전합니다. 초막절의 핵심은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였습니다. 이번 한가위에도 우리의 기쁨과 감사가 예배와 찬양으로 이어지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초막절을 지키라 하신 이유는 풍요 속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말고 그들의 근원을 잊지 말고 공동체가 함께 기뻐하며 나눔과 감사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표현하는 또 다른 표현법 중에 하나가 바로 기억 공동체입니다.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에 허락하신 한가위도 마찬가지죠. 단순한 세속적 명절에 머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예배를 드리는 절기로 회복되어야 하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16장 15절 말씀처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이번 한가위가 성도님들의 가정마다 또 교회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기쁨으로 가득 차고 감사와 나눔이 흘러 넘치는 명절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부탁드립니다. 아멘.